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이 여행 일정을 설계해주는 맞춤형 여행이 트렌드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오늘 맞춤형 여행이 무엇인지 제가 일정을 아주 그냥 신나게 짜봤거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출발! 여러분은 어떤 여행을 원하시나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체험형 여행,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역사 여행. 익산에서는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떠나볼까요? 요즘 익산에서는 도시민들을 대상으로 팸투어를 운영 중인데요. 익산의 문화, 맛, 관광 등을 체험하며 숨은 매력을 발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저도 팸투어에 함께 해보기로 했는데요. 야, 여기구나. 여기서부터 이제 맞춤 여행이 시작되는 거지. 처음으로 도착한 장소는 산들강 웅포마을. 체험장에 들어가자마자 고소한 냄새가 솔솔. 과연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집중력이 정말 대단하죠? 야, 여기 오신 분들이요, 뭔가 뚝딱뚝딱 재밌게 뭘 만들고 계세요. 지금 어떤 체험인 거예요?
아, 여기는 블루베리 인절미 체험하고 있어요. 익산에서 진행하고 있는 체험 휴양마을에 체험하고, 그다음에 익산의 볼거리, 관광지 이런 데를 같이 일박 이일로 지금 돌고 있어요.
그러면은 팸투어라고 하면은 저희가 여기서 일정을 다 짜주시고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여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요거를 하게 되면 익산에 이제 관광지라든지 애들 역사 유적 이런 것도 다 공부가 되고, 그다음에 체험이 다양해요. 그 다, 다양한 체험거리를 골고루 맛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재밌게 인절미를 막 치고 계시거든요. 저도 한번 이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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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아, 여기에서 소- 손을 이렇게 높이 들어요. 최대한 높이 들어가지고 쾅 찍고 약간 돌려서 빼세요.
어, 네네. 아, 돌려서 빼고.
어, 쾅!
아, 아, 아.
그래서 쿵덕쿵 쿵덕쿵 쿵덕쿵.
아니 근데 감독님, 요 색깔 좀 보세요. 색깔.
블루베리 들어가서 그래요.
아니 블루베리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먹기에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맛있게 먹어야지. 일단 빨리 잘 치대 볼게요, 제가. 마을 특작물인 블루베리를 더했을 뿐인데 색깔은 물론이고 모양까지 예쁜 인절미 완성! 이대로 입맛만 다실 수 없겠죠? 어머니 아버님하고 우리 얼마나 잘 빚으셨는지. 음! 이거 누구 손맛이에요?
아이가.
어머, 너무 잘했다. 아니, 우리 아이들과 오늘 함께 오셨어요. 아드님과. 아니, 어떠세요?
네.
이렇게 팸투어 체험해 주시니까.
아, 거의 무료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음, 이제 여행 가려고 하면 대부분 이제 아빠나 엄마가 다 여행 일정을 짜는데 여기는 그냥 다 짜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어떤 거예요?
네. 예, 편하고 저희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신청할 수 없는 체험들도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짜주신 걸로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알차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니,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다들?
네. 아, 우리 다음 일정이 있어서 예, 지금 출발하려고요, 다시.
네. 아, 지금 이걸 타면 다음 여행 장소로 가는 거예요?
네. 네. 네네네.
가시죠, 가시죠. 그럼 저도 같이 가요. 빨리 오셔요. 유후!
다음 목적지는 영화와 드라마 촬영 장소로 유명해진 교도소 세트장인데요. 최근 법정의 실제 모습을 재현한 소법정이 생겼다고 해 둘러봤습니다.
피고인 최혜정은 시청자들의 배꼽을 훔친 배꼽 절도죄, 어디서든 귀여운 귀여운 폭발죄, 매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팔방미인죄, 이상 세 가지 죄로 독방형에 처한다. 안 돼! 한 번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렇게 실감나는 상황극을 할 수 있는 이유, 무료로 빌려주는 의상 덕분인데요. 죄수복을 입고 사진을 찍거나 판사복을 입고 판사 흉내를 내기도 합니다.
아니, 유일하게 우리 어머님만 이 검사복을 입으셔서 판사복을 입으셨어요.
제가 언제 이 자리, 이런 자리에 이런 거 걸치고 앉아볼 수 있겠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체험하는 거죠, 아이들이랑 같이. 좋네요.
어때요? 우리 아이들만 즐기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함께 할 수 있는 팸투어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네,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어요.
메인 체험장인 교도소 세트장 역시 일일 죄수들로 가득했습니다. 죄수, 교도관, 검사가 한자리에 모인 재미난 광경도 보이더라고요.
와, 아니 진짜 뭐 인절미 체험부터 이렇게 익산의 명소들을 구경하고 있는데 아, 여기서 끝나기 너무 아쉬워요.
아, 당연하죠. 익산에 오셨으니까 볼 거 많은데 이번에 복원이 완료되어 가지고 개방된 미륵사지를 꼭 추천하고 싶으니까 어, 백제의 고도인 만큼 미륵사지 꼭 들렸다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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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고민할 게 없네요. 딱 이렇게 일정을 짜주시니까.
네네. 네.
그럼 저는 미륵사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옷은 갈아입고 가야지. 이렇게 가면 사람들이 놀래요.
네. 네네.
자, 그럼 그쪽으로 저는 미륵사지로 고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백제 역사의 정수 미륵사지. 얼마 전 미륵사지 석탑이 복원됐다는 기쁜 소식이 있었죠. 이십 년에 걸친 세월을 견디고 우뚝 선 미륵사지 석탑을 이곳에서 실제로 보고 왔습니다.
우와, 진짜 크네. 야, 실제로 보니까요, 이 석탑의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 미륵사지 석탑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되고 큰 석탑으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개미인 것 같아요. 석탑이 너무 커가지고. 이야.
미륵사지 석탑은 여러 여건을 고려해 기록으로 남아있는 육 층까지 복원됐는데요. 원래 높이는 구 층 정도로 추정됐다고 하니 얼마나 위풍당당한 모습이었을지 짐작되시나요?
자, 이제 박물관을 또 구경을 해줘야지 또.
미륵사지의 위엄을 느끼고 왔다면 국립익산박물관에 들러도 좋습니다. 미륵사지의 원래 모습을 축소해 놓은 조형물이 먼저 보이는데요. 목탑과 석탑이 섞인 독특한 형태를 감상할 수 있고 미륵사지 발굴 과정에서 출토된 사리장엄구 등 백제 유물들도 함께 관람할 수 있습니다. 보석처럼 반짝반짝하죠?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사리, 사리를 담은 그릇. 와, 금인가 본데. 오, 녹슬지도 않았어. 와.
산과 들과 강이 만나는 마을에서 떡 하나도 나눠 먹고 교도소 세트장에서 리얼한 체험도 하고 역사적 가치가 담긴 미륵사지에서 공부도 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익산. 일상 속 여행지로 강력 추천합니다.
자, 오늘 익산의 맞춤 여행 어떠셨나요? 익산에 오셔서 새로운 모습들 발견해보세요.